일일학습 4번 프린트에 1번 문제 설명하겠습니다. 삼각형 ABC의 세 변, 이렇게 AB, BC, 여기서 CA 세 변을 M 대 N으로, 뭐 M 대 N이라고 했지 뭐 숫자를 준 건 아니에요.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D, E, F로 할 때, 아, 무슨 얘기예요? 선분 AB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, 여기를 D, BC를 M 대 N으로 내분, 여기 E, CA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F, 이렇게 했단 얘기예요. 그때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과 삼각형 ABC, 요 큰 삼각형 있죠? 그리고 삼각형 DEF, 내분점을 DEF라고 했는데 이렇게 연결해서 삼각형이 또 나오잖아요. 그 DEF의 무게중심이, 아, 여기 재밌네요. 일치함? 일치한다는 걸 설명하래요. 사실 이 문제 일치하는 걸 설명하라고 객관식으로 내긴 힘들고, 만약에 뭐 이런 문제가 나온다고 하면 서술형 형태의 뭐 빈칸 채우기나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. 일단 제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이렇게 일치한다라는 걸 알고 있으란 얘기예요. 자, 무슨 얘기냐면 여기 예를 들어서 삼각형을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. 여기 삼각형이 있어요. ABC가 있는데 A점의 좌표가 예를 들어서 뭐 0,0, B점의 좌표가 2,7, C점의 좌표가 뭐 마이너스 6, 뭐 예를 들어 1, 뭐 이렇게 해볼까요? 이렇게 됐다고 쳤을 때 여기에 각 변 A, B, B, C, CA에다가 뭐 M 대 N이라고 했잖아요. 얘는 뭐 제가 한번 해볼게요. 뭐 3대 2, 3대 AB의 3대 2 내분점 3대 2, 그 다음에 BC의 다시 3대 2 내분점 3대 2, 그 다음에 CA도 3대 2, 이렇게 내분점을 각각 아까 여기 왼쪽에서 얘기한 것처럼 DEF라고 할 때 요 세 점을 연결하면 삼각형의 안에 또 하나 생기잖아요. 이거예요. 요 안에 무게중심을 구하면 큰 삼각형의 무게중심과 같다는 거예요. 그러면 보통 시험 문제 간단하게 낼 때는 어떻게 하냐면 A, B, C점의 좌표를 주고 3대2, 3대2, 3대2 각변의 내분점을 연결해서 나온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얼마일까요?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일단 일반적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 그때 여러분들은 이 작은 삼각형의 무게중심과 큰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어차피 같을 거니까 이 무게중심 G는, 자, 무게중심은 어떻게 구하죠? X좌표 3개 더해서, 자, 0 더하기 2 더하기 마이너스 6 이렇게 더해서 뭘로 나눠요? 3으로 나누고, Y좌표도 0, 0 있죠? Y좌표 7, 그 다음에 얼마? 1 더해서 3으로 나눠서 큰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구해서 나는 작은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구해야겠구나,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일단 이 부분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.